네, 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대전 재개발 재건축 구역 중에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 지구 내에 위치한 도마변동 사 구역 조합원 분양 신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마변동 사 구역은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감정평가를 끝낸 후에 감정평가액이 조합원들한테 통지가 됐습니다. 조합원들은 본인의 감정평가를 보고 본인이 가장 유리한 평형을 신청하려고 할 텐데요. 어떤 평형이 가장 좋을지 한번 알아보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최근에 도마변동 사 구역 바로 옆에 있는 오 구역도 사업시행 인가가 났죠. 사 구역, 오 구역 모두 순조롭게 재개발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도마변동 사 구역이 우선 조합원 분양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마변동 사 구역은 총 삼천사십오 세대 대단지입니다. 대전 정비구역 중에서는 도마변동 삼 구역 삼천사백사십육 세대 다음으로 큰 삼천사십오 세대가 지어지는데요. 평형은 다양합니다. 오구 제곱미터 칠사, 팔사, 에이비씨디, 백일, 백십오, 펜트하우스까지 지어지는데요. 이제 조합원들은 자기 감정평가를 바탕으로 해서 분양 신청을 해야 될 텐데요. 도마변동 삼 구역, 바로 옆에 있는 도마변동 삼 구역이 팔 호 초과분 백일 제곱미터를 조합원이 다 가져갔죠. 일반 분양문이 없는데요. 도마변동 사 구역에서도 이런 분위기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팔 호 초과분이 이백구십오 세대에 불과하다 보니까 굉장히 치열한 눈치 싸움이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팔 호 초과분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감정평가액이 조금 애매모호하다. 팔 호 초과분 같은 경우는 감정평가가 큰 순서대로 배정이 우선 되다 보니까요. 감정평가가 낮은 분 같은 경우는 팔 호 초과분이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열하게 눈치 싸움을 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요번에 통지된 도마변동 사 구역 분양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조합원 분양가 같은 경우는 평당 천사백오십에서 천오백오십까지 나왔고요. 어, 일반 분양가 같은 경우는 천팔백오십 정도 예상이 됐습니다. 팔사 기준으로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 이천팔백만 원입니다. 조금 이따 비교해 드릴 테지만은 최근에 대전 재개발 재건축 구역 중에 조합원 분양가가 오억을 넘은 경우는 장대 B구역 외에는 없었죠. 장대 B구역 외에는 이제 도마변동 사 구역이 이렇게 높은 분양가, 조합원 분양가를 보였는데요. 아무래도 공사비 상승이라는 파도를 피해갈 수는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앞으로 하는 곳들도 아마 좀 높은 분양가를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예상 비례율이 높죠. 예상 비례율을 백 퍼센트 내외에 맞추고 조합원 분양가를 조금 낮췄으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리는데요. 그래도 일반 분양가하고 비교해서는 거의 이제 일억대, 일억 중반대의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는 조합원들 같은 경우는 확장 옵션이 포함된다는 장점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일반 분양가하고는 아직도 많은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분양가는 이제 천팔백오십 정도 잡아갖고 분양할 것으로 보이고요.
팔 호 초과분 사십일 평형부터 사십오 평 펜트하우스까지는 아무래도 이번에도 조합원들이 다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본인의 감정평가 금액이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눈치를 잘 보고 운이 좋으면 팔 호 초과분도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조합원 분양 신청을 좀 신중하게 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팔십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오억 초반대, 그리고 백일 같은 경우는 육억 초반대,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구억 이상이 나왔는데요. 꽤 높은 가격으로 나왔지만은 그래도 일반 분양가하고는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 단지인 도마변동 삼 구역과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도마변동 삼 구역과 비교를 해보면 평당 분양가는 도마변동 삼 구역이 천이백만 원, 팔십사 기준으로 천이백만 원 정도가 안 됐는데요. 이번에 이제 천오백만 원 정도 됐으니까요. 한 삼백만 원 정도 비싸게 분양을 하는 겁니다. 도마변동 삼 구역의 조합원 분양 신청이 이천이 년 하반기였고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중반기다 보니까 거의 삼 년의 시간의 차이가 있고, 그동안 상당히 이야기가 많았던 공사비 상승분이 이번에 다 얹혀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총 분양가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 기준 한 일억 이천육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최근에 대전 아파트 일반 분양가 같은 경우, 그냥 아파트 분양가 같은 경우가 삼 년 동안 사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거에 비해서 조합원 분양가 지금 도마변동 삼 구역과 사 구역의 차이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나는 거다 보니까 아파트 일반 분양가에 비해서는 좀 상승폭은 좀 낮긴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좀 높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제 이런 단지들이 계속 나오겠죠. 너무 비싸다는 고 말씀하신 단지들이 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는 뭐 일억 삼천삼백만 원 정도 삼 구역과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백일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차이가 벌어집니다. 평당 가격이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그런, 그런 건데요. 어, 백일 에이 타입 같은 경우는 삼 구역 같은 경우가 사억 육천육백, 사 구역이 육억 이천칠백으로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앞으로 계속 감정평가를 하고 분양 신청을 하게 될 오 구역이라든가 십이 구역, 십삼 구역도 마찬가지로 조합원 분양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제 기준이 도마변동 사 구역이 되겠죠. 도마변동 사 구역 조감도입니다. 스카이 커뮤니티는 있, 있지만 이제 스카이 브릿지는 다 없앤 모습으로 나와 있고요. 도마변동 사 구역 같은 경우는 가운데 중앙광장이 있는 쪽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백삼 동이나 백사 동, 그리고 백오 동, 백칠 동, 백팔 동, 백구 동 정도가 이 중앙광장으로 인해서 좀 혜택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동간거리가 멀면 일조와 채광이 좋아진다는 장점이 또 있죠. 그리고 천면뷰가 가능한 백육 동, 백칠 동, 그리고 백팔 동과 백십구 동의 고층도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 밑에 쪽으로 있는 백십사 동부터 백십구 동까지, 그리고 옆에 백십이 동도 앞에 가릴 것이 없다 보니까 앞으로 뭐 도마변동 오 구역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꽤 많은 거리 차이가 있다 보니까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추후 관리처분 계획 수립을 할 때는 도마변동 사 구역 조합에서는 이렇게 어, 유리한 평형을 조합원 몫으로 빼놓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아무래도 조합원은 건설되는 세대수에 비해서 조합원 숫자가 좀 적기 때문에 좀 유리한 동과 유리한 호를 받을 가능성이 있죠. 물론 팔 호 초과분 백일 제곱미터 이상부터는 조합원이 백 퍼센트 신청을 한다면 추후 나중에 내가 재수가 없으면 일 층 필로티 일 층 걸릴 확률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오구 에이 타입입니다. 작은 거 신청하려고 하시는 조합원이 있다면 오구 에이 타입을 신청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백 퍼센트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 가장 좋은 동은 사백칠 동, 사백팔 동 남서와 앞에 쪽으로 있는 사백십육 동부터 사백십팔 동까지 아닐까 싶습니다. 원 플러스 원을 신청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오구 에이 타입만 신청하시는 분이라면 오구 비 타입보다는 꼭 오구 에이 타입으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오구 비 타입입니다. 타워형으로 되어 있고 침실 두 개의 향이 북동이나 북서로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 같은 경우는 오구 에이 타입을 더 많이 신청하실 것으로 보이고 오구 비 타입은 좀 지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사백일 동과 사백십사 동에만 나와 있고요. 포베이로 되어 있긴 한데 조합원 분양가가 일반 분양가보다 평당가가 낮다 보니까 칠십사 에이 타입보다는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좀 조합원들 같은 경우 신청하는 게 조금 더 재산 증식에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백일 동보다는 아무래도 사백십사 동이 앞에 거칠 것이 없다 보니까 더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팔백이십삼 세대 상당히 많이 지어지고요. 좋아 보이는 동은 사백삼 동과 사백사 동 남동향, 어, 상당히 동간거리가 넓죠. 그리고 사백오 동과 사백칠 동의 남서향, 여기도 동간거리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사백팔 동과 사백십구 동에 거의 정남향에 비슷한 곳인데요. 이런 쪽 같은 경우는 고층은 천면뷰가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어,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동으로 나와 있는 사백십오 동부터 사백십팔 동까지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앞에 있는 도마변동 오 구역이 건설된다고 하더라도 동간 간격이 좀 상당히 있다 보니까 이쪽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타워형으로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판상형의 인기가 좀 높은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팔십사 에이 타입을 조합원을 더 많이 신청할 것으로 보이는데 사백삼 동과 사백사 동 같은 경우, 그리고 사백오 동 같은 경우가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백팔 동과 사백십구 동 같은 경우 고층은 여기도 천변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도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팔십사 에이 타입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만약에 팔십사 비로 신청한다면 나중에 관리처분 계획 수립할 당시에 어, 조합에서 이제 이쪽 고층을 좀 빼놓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향해서 굉장히 불리합니다. 거실과 안방이 북서향으로 배치가 되다 보니까 좋지는 않습니다. 대신 사백팔 동과 사백십구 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고층인 경우에는 작은 방 두 개에서 천변 조망이 가능하다는 장점은 또 있긴 합니다. 그래도 많은 분이 신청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팔십사 디 타입 같은 경우는 원룸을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게 개조한 곳인데요. 현관문이 두 개죠. 전체적으로 사백십육, 사백십칠, 사백십팔 동이 좀 좋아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일 에이 타입 인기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이고요. 포베이로 대형평 쓰다 보니까 상당히 많은 분이 신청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백삼 동과 사백사 동의 남동향은 동간거리가 넓어서 좋고요. 사백칠 동의 남동향이 가장 대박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운이 좋아야지 당첨이 되실 건데요. 백사십일 세대에 불과하다 보니까 전부 조합원이 가져갈 가능성이 높죠. 그렇다면 운이 좋으면 천변뷰가 가능한 영구 조망뷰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백일 비타입은 사백구 동에만 세워지는데요. 안방과 거실이 남서, 작은 방 두 개가 남동입니다. 하지만 도마변동 삼 구역 예를 보더라도 도마변동 삼 구역 백일 에이타입 같은 경우 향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프리미엄이 꽤 많이 형성되어 있고 팔십사 에이타입보다 높은 가격에 매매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합원 같은 경우는 특히 감정평가가 좀 낮은 분 같은 경우는 백일 에이타입을 노리는 것보다는 백일 비타입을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백십오 타입 같은 경우는 파이브 베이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백육 동 같은 경우 당첨이 되면 상당히 대박이죠. 그냥 천변이 그냥 보이는 곳이다 보니까 나쁘지 않고, 최근에 입주한 두산더샵 엘리프의 유등천뷰가 보이는 곳은 가격이 상당히 높게 매매가 되다 보니까 이것도 많이 운이 좋아야지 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총 백육 세대가 건설됩니다. 펜트하우스야 워낙에 감정평가가 금액이 높은 분들이 가져가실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희소성이 있다 보니까 백 퍼센트 다 조합원들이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도마변동 사 구역의 조합원 분양 가격, 그리고 일반 분양 예상 가격, 그리고 조합원들이 어떤 평형을 신청하는 게 유리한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 대전 도마변동 재정비 촉진 지구들이 대부분 사업이 잘 되고 있고 사업 속도가 빠른데요. 그 중에서도 유독 빠른 도마변동 사 구역 조합원들이 현명한 분양 신청을 해서 나의 자산 가치 상승에 유리한 쪽으로 선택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 다음에는 도마변동 오 구역 사업시행계획 인가 소식을 갖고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